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미추홀구 김현경 미디어 영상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봐야겠죠. 어떤 소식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소식으로 우리 학부모들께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11일 도화초등학교 학부모 대기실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도화초등학교 학부모 대기실은 구에서 추진하는 수봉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등하교 시간대에 학교 정문 또는 골목길로 배웅이나 마중을 나온 학부모와 학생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개소식에는 이영훈 미추홀구청장과 배상록 미추홀구의회 의장, 그리고 구의원들과 도화초등학교 교장과 학부모들이 참여했습니다. 학부모 대기실 1층은 학부모 대기 공간, 2층은 학부모 회의실 공간으로 구성되어 아이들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학부모들을 위한 배려와 소통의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운영에 관한 사항은 도화초등학교 032-874-2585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도화초등학교에 학부모 대기 공간이 생겨서 또 아이들 등하교 시키는데 부모님들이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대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미추홀구는 지난 14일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에서 미추홀 열린학교 현판식과 인조잔디 운동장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현판식과 준공식에는 이영훈 미추홀구청장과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 그리고 구의원, 학교장, 학교운영위원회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미추홀 열린학교는 지역과 학교가 함께하는 마을 교육 공동체를 구현하는 학교 개방 사업으로 구민들이 직접 공모를 통해 선정한 미추홀구만의 고유 사업입니다. 이번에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는 주차면 14명과 장애인 편의시설이 함께 마련된 체육강당을 개방했는데요. 미추홀구에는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 외에도 6개 학교가 주차장과 강당, 도서관을 주민에게 개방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천시와 교육청 지원을 받아 준공된 인조잔디 운동장도 향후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열린 학교로 우리 주민들에게 주차장과 생활체육 편의시설이 개방돼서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앞으로도 공공기관 시설이 더욱더 확대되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미추홀구는 지난 16일 협치로 만드는 인권 친화도시 미추홀구라는 주제로 제3회 미추홀구 구민인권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난 5년간 미추홀구가 추진해온 인권 관련 사업들을 점검하고 제2차 미추홀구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토론회에는 이영훈 미추홀구청장과 배상록 미추홀구의회 의장, 구민을 포함한 많은 인권단체 활동가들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토론 진행에는 마을협력센터 협치 퍼실리테이션 과정 수료생들이 참여한 가운데 인권 개선을 위한 열띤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이영훈 미추홀구청장은 미추홀구가 인권도시로 나아가는데 행정적인 뒷받침과 제도 개선, 주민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사회 각 분야에서 ESG 지속 가능한 경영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투명하고 가치 있는 윤리 경영을 하기 위해서도 인권에 대한 제도와 인식 개선이 필요한 만큼 미추홀구에서는 구민들의 인권 증진을 위해 더욱더 소통하고 인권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추홀구 우리 동네 소식의 김현경 미디어 영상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